2004년 8월 25일 24의 예비교사 박윤미 씨는 경기도 양평교육청의 발령장을 제출하기 위해 춘천 시외버스터미널에 도착했다. 오전 8시 30분경 양평터미널에 내리는 모습이 마지막이었다. 차로 5분 거리인 교육청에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다. 낮부터 연락이 두절되더니 그날 저녁 가족들은 가평에서 변사체가 발견됐다는 불길한 연락을 받았다. 시신으로 발견된 윤미 씨는 교사 부임을 불과 일주일 앞두고 누군가에게 살해되어 외진 곳에 유기된 것이다. 시신에는 하늘색 원피스를 입은 채 하의 속옷이 착용되지 않은 상태였다. 안타깝게도 유기 현장이나 시신에서 범인의 DNA는 남아있지 않았다. 윤미 씨의 휴대전화는 양평에서 꺼진 뒤 발견되지 않았고 목격자도 나타나지 않아 사건은 미궁에 빠졌다. 유일한 단서는 그날 정오 12시경 가평의 한 주유소에서 윤미 씨의 카드로 주유한 흔적이었다. 주유소 직원은 승합차를 탄 남자가 카드를 내밀었다고 기억했다. 범인은 윤미 씨를 승합차에 태워 범행을 저지른 뒤 가평 외진 곳에 유기하고도 그녀의 카드로 대담하게 주유까지 한 것이다. 10여 년 뒤 재수사팀은 이 사건의 유력한 범인으로 연쇄살인범 강호순을 지목했다. 경찰 관계자는 가평 쪽에 강호순이 군 생활을 했었고 아내가 거기 살았다. 분석했을 때 이건 강호순 초기 범죄라고 봤다고 밝혔다. 2006년부터 부녀자 8명을 살해한 강호순. 경찰이 윤미 씨 사건을 강호순의 여죄로 의심하는 근거는 무엇일까? 현재 사형 선고를 받고 수감 중인 강호순은 제작진에게 어떤 대답을 들려줄까? 살인자와의 동승 속에 감춰진 20년 전 미제 사건의 진실을 추적한다. 우리가 전한 것은 단지 실마리일 뿐이다. 모든 진실은 그것이알고싶다 1417회에서 확인할 수 있다.